감성경제방송 돈다방 미쓰리입니다. 제가 어제 미쓰리가 발동이 걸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내용을 설명하려다가 너무 길어져 가지고요. 정작 중요한 국제유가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부족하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시간상 좀 쫓기는 느낌이 들어가지고요. 그래서 오늘 돈다방 미쓰리에서는 어제 국제유가에 대한 이야기, 못다한 이야기, 좀 부족하고 뭔가 아쉬웠어. 이런 그 아쉬움을 채우기 위해서 국제유가에 대한 설명을 조금 더 추가로 해드릴 거고요. 현지 시간 2월 18일 뉴욕 증시 마감 현황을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팟빵 게시판에 우리 궁금증을 올려주신 돌아왔구나 이주원이님, 국제유가에 대해서 어떻게 궁금증이 해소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그냥 마냥 긍정적이기만 한 거는 좀 좋은 것 같지가 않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얘기를 자주 해드리는데요. 물론 부정적인 것보다는 긍정적인 게 좋습니다. 제가 설 연휴 때 여러분들께 여러분 2021년 올해에는 무엇보다 건강이 최고입니다. 제가 몸이 아파 보니까 그냥 안 좋은 생각만 들고 세상의 모든 것이 다 우울해 보이더라. 내일이 없어 보이더라. 이런 이야기를 해드리면서 건강의 중요성을 설명해 드렸잖아요. 근데 최근 들어서 그냥 긍정적이기만 한 것, 정말 안 좋은 거구나. 어찌 보면은요, 그냥 마냥 긍정적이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을 제가 막상 만나보니까 실체가 없어 보이고요. 그냥 이건 사기꾼도 아니고 무슨 뻥쟁이도 아니고 왜 저럴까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그래서 실체가 없는 긍정은 좋은 게 아니다. 주식시장도 물론 상승하면은 thank you지만 그냥 대세 상승장이 올 거야. 그냥 좋아질 거야. 그냥 사야 돼. 그냥 집 팔아서 주식시장에 몰빵해야 돼. 이런 마인드가 아니라 주식시장이 상승하면 당연히 좋지만 상승하면 나는 어떻게 매매를 할 거고, 만약에 나의 생각과 달리 주식시장이 하락한다면 나는 어떻게 대응할지에 대해서 철두철미, 철상철하 이렇게 준비를 해야 된다. 저의 생각은 이렇습니다. 실체 없는 긍정은 아닌데요. 제가 새해 들어서 여러분과 저와 스스로 각자에게 한번 주문을 한번 걸어보는 게 어떨까. 실체 없는 그냥 긍정이 아니라 주문을 걸어두고 우리가 그 주문이 실행될 수 있도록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정진하고 노력하면서 어느 순간에 야, 정말 내가 그렇게 됐네 라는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주문을 한번 만들어 보자 라고 해서 제가 어제 방송을 이제 마치고 막 좋은 주문이 없을까 막 찾아봤습니다.
제가 예전에 저에게 주식을 가르쳐준 주식 고수는요, 스스로 자칭 돈 버는 머신이라고 했습니다. 저는 그 얘기가 그렇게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본인 스스로 돈 버는 머신이래. 저도 한때 나도 돈 버는 머신이 돼야지 라고 생각을 했었었는데요. 이게 문제가 뭐냐면 그 주식 고수가 28살 때 스스로 돈 버는 머신이라고 자칭했거든요. 근데 저도 이제 나이가 40이 넘어가니까요. 이 머신이라는 게 기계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돌아가야 되고 막 힘들어. 그러니까 막 삶이 고단해. 돈을 벌지는 모르겠는데 너무 삶이 고단할 것 같고 막 왠지 기계라는 얘기가 나오니까 연식이 되는 것 같고 이래서 저는 돈 버는 머신이 아니라 좀 다른 주문이 없을까라고 고민해 본 결과 여러분 이런 거 어떨까요? 우리 스스로 이제 이 돈다방 미쓰리를 진행하는 저와 우리 돈다방 미쓰리를 청취해 주시는 여러분들 모두 스스로 나는 돈이 붙는 자석이다 라는 주문을 계속 하는 거죠. 예. 근데 나 자석이야. 나 돈 버는 자석이야. 그냥 나 돈 벌 거야. 이렇게 그냥 있는 게 아니라 돈 버는 자석이니까 돈 버는 자석이 되기 위해서 정말 경제 같은 거 잘 이렇게 체크하고 주식도 매매 원칙 하면서 잘 진행하고 내 돈을 잘 굴리고 잘 지키고 남한테 빨대 꽂혀가지고 쪽쪽 빨리지 않고 이렇게 좀 지혜로운 자산가가 될 수 있도록 오늘부터 돈다방 미쓰리의 공식 주문은 나는 돈이 붙는 자석이다 라고 정해봤습니다. 예, 유치한가요? 예, 저는 요즘에 이렇게 유치한 게 좋더라고요. 예. 자, 어쨌든 저와 돈다방 미쓰리를 진행하는 미쓰리와 우리 청취자님 모두 그냥 돈이 스스로 와서 막 그냥 철썩철썩 붙는 자석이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못한 국제유가 얘기 제가 지금부터 좀 최종 정리를 해드릴 텐데요. 어제 했던 얘기를 또 해드리기보다는 아주 간략하게, 자, 국제유가는요 여러분, 상승 재료는 무엇이고 하락 재료는 무엇이고 이 부분을 딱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국제유가가 상승할 수 있는 재료 첫 번째, 경기가 회복될 것 같다, 회복 중이다, 혹은 회복이 기대된다, 이겁니다. 제가 회복이 기대된다, 회복 중이다 이렇게 딱딱 끊어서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은요, 국제유가가 최고점을 찍는 그 순간이 언제냐면 바로 경기 호황이라는 이야기가 나올 때거든요. 주식이나 유가나 금이나, 그러니까 인간이 만든 돈, 그 돈을 투자해서 뭔가 시간의 가치에 의미를 부여하고 돈을 버는 그 모든 베이스는요, 기대감입니다. 따라서 국제유가가 상승할 수 있는 재료는 경기 회복 중이다. 경기 회복이 기대된다. 뭐 이 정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국제유가를 상승시킬 수 있는 재료, 바로 산유국 감산입니다. 세 번째, 국제유가를 상승시킬 수 있는 재료, 바로 중동 지역에서 긴장감이 이렇게 막 생기는 거죠. 그리고 네 번째, 계절적인 요인, 날씨 같은 겁니다. 뭐 허리케인이라든가 텍사스 눈사태라든가 이렇게 해서 허리케인이 와서 정유시설을 가동할 수가 없다. 이번에 텍사스에 눈이 겁나게 내려가지고 눈사태 때문에 정유시설이 멈췄다. 공급을 할 수가 없다. 이러면 바로 국제유가의 상승을 불러일으킬 수 있죠. 자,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기타 내용입니다. 뭐 이런 거죠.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송유관에 구멍이 났다. 금이 갔다. 그리고 송유관이 오염됐다. 이거 기름 수송 멈추고 송유관 열심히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닦아야 돼. 그런 재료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뭐냐면 미국의 날씨가 겨울에 겁나 추워서 기름의 사용이 막 늘어난다. 그리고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드라이브 시즌. 사실 요쯤 되면은요, 전문가들이 국제유가를 전망함에 있어서 이제 미국에서 뭐 이렇게 봄철이 되면은 드라이빙 시즌이 돼서 수요가 증가돼서 국제유가가 올라갈 거다, 이런 보고서가 나올 건데요. 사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19 때문에 드라이브는 무슨 얼어 죽을 놈의 드라이브, 그래서 드라이브 시즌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사실 뭐 올해 같은 경우도 지금 아무리 백신을 접종하고 있지만 뭐 드라이브 시즌을 얘기하기는 조금 이른 감이 있죠. 자, 이렇게 국제유가를 상승시키는 재료, 경기 회복 혹은 기대, 산유국 감산, 중동 지역 긴장감, 계절적인 요인, 그리고 기타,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락 요인은 뭐가 있냐면 경기 둔화입니다. 이거는요, 가장 강력한 악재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바로 산유국 증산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대체 에너지에 대한 개발, 즉 국제유가, 그 석유의 희소성에 대한 논쟁입니다.
현지 시간 18일 국제유가 하락했습니다. 전일 61달러였는데 60.52달러까지 내려왔고요. 제가 어제 여러분 기똥차게 점쟁이 빤스를 훔쳐 입었잖아요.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여러분, 60달러 넘어갔으니까 지금요 산유국들이 정상적으로 자기네들이 생산하고 싶은 만큼 기름을 생산하지 않고 있습니다. 즉 국제유가가 상승하니까 산유국들이 뭐 하고 싶어해요? 증산하고 싶어 합니다. 증산 얘기 나올 겁니다 했잖아요. 24시간을 채우지 못하고 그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이날 국제유가 왜 하락했느냐? 상승 재료가 계속 유지됐습니다. 지금 미국의 텍사스 눈사태로 미국에서 하루에 400만 배럴 생산 차질이 우려된다. 이런 이야기도 있었고요. 에너지 정보청의 보고서를 보면 지난주에 원유 재고가 약 726만 배럴 감소했다. 이렇게 국제유가를 상승시킬 수 있는 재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국제유가 시장 후반부에 하락한 이유는 바로 산유국의 증산 가능성이 제기됐기 때문입니다. 당장 사우디가 4월부터 하루에 100만 배럴 자발적인 감산 철회 계획한다, 뭐 이런 보도 나왔고요. 3월 4일 날 오펙 회의가 있습니다. 오펙과 오펙 플러스가 회의를 해서 야, 지금 국제유가가 이렇게 60달러 올라가고 그러니까 야, 이제 물 들어왔잖아. 노 저어야지. 우리 한번 감산 정책 완화해볼까? 이런 내용들이 이제 슬금슬금 나오는 거죠. 저는 왜 이렇게 국제유가를 잘 볼까요? 예, 참 저도 신기합니다. 예, 어쨌든 국제유가는요, 이렇게 상승재료, 하락재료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만약에 국제유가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제가 지금 이렇게 정리해드린 거를 한번 이렇게 도표로 만들어 보세요. 만드셔서 지금 이런 이런 내용이 있는데 어떤 상황이고 어떤 재료가 이제 부각될 가능성이 있고 이거를 한번 고민해 보시면 국제유가를 전망함에 있어서 상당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두 번째, 뉴욕 증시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자면은요. 뉴욕 증시 3대 지수 하락 마감했습니다. 제가 앞서 방송에서 제가 요즘에 자주 다니는 그 호프집이 있는데 그분 사장님이 맨 처음에 1,000만 원 가지고 주식을 하겠다. 그래서 셀트리온을 사서 10년 동안 가지고 가시겠다. 이런 좋은 기업이 있나? 나 난생 처음 주식하는데 뭐 이러셨던 분이 갑자기 여기저기 증권사에 계좌를 만드시고 주식을 이것저것 막 사시고, 그래서 제가 깜짝 놀라서 아니 왜 그러셨어요? 라고 여쭤봤더니 아, 대세 상승이라며요. 그래서 제가 누가 그래요? 누가 그런 헛소리를 합니까? 제가 이런 이야기를 했다 하는 말씀을 방송에서 해드렸는데 3대 지수가 하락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유럽 증시도 이날 하락했고요. 2월 19일 금요일 대한민국 증시도 지금 하락하고 있습니다. 자, 뉴욕 증시가 하락하는 이유 뭡니까 여러분? 인플레이션 우려예요. 제가 지금 오늘 방송까지 3일째 연속 얘기하지만 지금 인플레이션 이야기가 경기 회복에 따른 자연스러운 이야기다. 지금 인플레이션은 증시의 악재가 아니다. 이런 얘기하는 분들은요, 손모가지를 걸어야 된다고요. 1월달 수입 물가가 전월 대비 1.4% 잘 나왔습니다. 증가됐습니다. 이 1.4% 수입 물가 증가는요, 2012년 3월 이후 9년 만에 최대폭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렇게 어제 생산자 물가지수도 잘 나왔죠. 지금 수입 물가도 잘 나왔죠. 그리고 소매 판매 같은 경우에는 미국 국민당 현금 지급으로 인해서 미국 국민들이 소비했기 때문에 잘 나왔고, 돈의 힘으로 저금리와 부양책 돈풀기로 지금 돈이 엄청난 에너지를 뿜뿜 뿜어가면서 여기저기 들쑤시면서 지금 물가를 올리고 있습니다. 이게 증시에 악재가 안 될 수가 없어요. 이번엔 다르다? 개소리예요. 이번엔 다를 수가 없습니다. 이번에 다르다 이런 얘기는요, 그렇게 따지면 경제학 논리, 경제학이라는 게 존재하면 안 되는 겁니다. 왜 우리가 금리가 상승하면 유가에, 그러니까 금리가 상승하면 증시의 악재고 이런 논리가 완전히 깨지는 거거든요. 물론 심리적인 작용이 큽니다. 제가 올해 화두는 인플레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솔직한 얘기로요, 제 생각보다 인플레이션에 대한 이야기가 좀 되게 빨리 나왔어요. 그러니까 제가 작년 11월 달에 여러분 미스리가 생각했을 때 2021년 관심사 화두는 인플레일 것 같아요 라고 말씀드리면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한 4월달, 5월달 정도부터 좀 이렇게 이런 우려감이 나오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예상보다 빨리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요즘에는 사실 인플레 이슈를 조금 뒤로 해요. 왜? 미국의 1조 9천억 달러의 경기부양책, 그 어마어마한 천문학적 금액이 엄청난 돈이지만 결국 그것도 증시에서는 한낱 재료거든요. 어느 순간 시간이 지나가면 다른 이슈에 또 묻힙니다. 인플레는 안 그럴까요? 인플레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정도 시장에서 이슈로 부각이 되다가 다른 이슈로 묻히겠죠. 그러니까 저는 지금 그 다른 이슈를 찾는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어떤 청취자님께서 아, 미쓰리님 이렇게 방송에 이렇게 막 구독자분들이 막 이렇게 많지 않아도 막 실망하지 말라고, 예, 찐 팬들이 많다고 뭐 이렇게 막 위로를 해주시는데요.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저는 지금 일부러 방송을 막 태그 같은 거를 강력하게 안 달고 제목 같은 거를 일부러 강력하게 안 답니다. 뭐 정 방송 안 되면 저는 정말 찐팬분들만 모시고 완전히 이렇게 딱 우리만의 그 놀이터를 만들어서 이런 내용들, 예, 이런 뭐 재료나 이런 것들 절대 외부로 <laughs> 공개하지 않고 우리끼리만 노는 전 놀이터를 만들 거기 때문에 예, 괜찮습니다. 예, 어쨌든 예, 위로 감사하고요. 자, 국채금리 이날 뭐 수입 물가가 2012년 3월 이후 9년 만에 최대치로 상승했고, 그리고 지금 최고의 관심사는 바로 인플레이션입니다. 유럽 증시 잠깐 보면은요, 유럽 증시 일제히 하락했는데 왜? 상품 가격 상승 상승한다는 게 뭡니까? 인플레예요. 여기에다가 유로 강세, 그래서 물가가 급상승할 것 같다, 우려감, 유럽 증시 하락입니다. 제가 여러분, 뉴욕 증시는요, 1조 9천억 달러의 한 방이 있는 증시입니다. 그래서 하락을 해도 크게 빠지지 않고 하락을 했다가도 왜 이래? 아직 1조 9천억 달러 부양책 아직 재료 남았어. 그래서 계속 사골국 우려 먹듯이 3월 중순까지 우려 먹으려고 재료로 남겨놨잖아요. 그러니까 아직까지 미국은 1조 9천억 달러의 부양책 한 방이 있습니다. 물론 이것도 여전히 시장에서는 이미 반영됐다 아니다 라고 갑론을박이 진행되고 있지만 미쓰리 생각에는 아직까지 예, 살아서 꿈틀거리는 재료입니다. 그런데 유럽은요, 그 한 방이 없어요. 그래서 유럽이 지금 며칠째 이렇게 지지부진하게 빠지고 있습니까? 한 방이 없습니다. 지금 유럽 증시는요, 굉장히 좀 냉정하게, 야, 이거 걱정인데, 이렇게 냉정하게 지금 시장이 진행되고 있고요. 우리나라 시장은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예, 정신줄을 좀 놓은 상태입니다. 뉴욕 증시가 하락했는데 국채금리가 올라갔고, 국채금리가 올라간 이유는 수입물가 상승, 뭐 생산자 물가 상승, 소매 판매 상승, 뭐 이렇게 자꾸 인플레를 우려스럽게 만드는 재료들이 막 술렁술렁 거리고 있다는 점. 거기에다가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전주 대비 13,000명 증가해서 86만 1,000명을 기록했는데 시장 예상에서는 77만 3,000명을 예상했습니다. 즉, 아, 고용이 진짜 안 좋네. 여러분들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2월 초에 발표했던 1월달 미국의 고용지표, 노동부에서 발표됐던 고용지표 좋지 않았습니다.
고용지표가 좋지 않았지만 고용이 좋지 않기 때문에 강력한 부양책이 그래서 필요한 거야 라고 해서 증시는 빠지지 않았지만 냉정하게 봤을 때 미국의 고용은 지금 좋지 않습니다. 자, 여기에다 하나 더. 이날 발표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요, 1월 7일부터 1월 13일까지 기간입니다. 자, 근데 지금 국제유가를 이렇게 상승시키는 계절적인 요인 뭐가 있습니까? 텍사스 눈사태 있잖아요. 지금 뉴스 보면은 지금 미국이 난리 났다고 하더라고요. 엄청 춥고 막 그래서. 그 얘기는 다음 주에 발표되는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그러니까 이번에 86만 1000명은 1월 7일부터 1월 13일까지라면 다음 주 2월 25일 날 발표하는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2월 14일부터 20일까지 측정하는 건데, 텍사스의 눈사태, 한파 이런 것 때문에 86만 1000명보다 더 증가될 가능성이 있겠죠. 우리들은 그런 것까지 미리 생각해야 됩니다. 주식은 예측하는 게 아니라 대응하는 건데요. 예측하는 게 단순히 오른다 내린다 그거는 신의 영역이고요. 대응이라고 하는 점이 오히려 그렇게 앞으로 일어날 일들, 한낱 인간이지만 조금만 냉정하고 이성적으로 꼼꼼하게 체크했을 때 충분히 알 수 있고 예상할 수 있는 내용들은 우리가 미리 좀 캐치하고 있자라는 거죠. 왜? 우리는 돈이 붙는 자석이 될 거기 때문에. 자, 뉴욕 증시 하락했고요. 유럽 증시 하락했고요. 미쓰리가 지금도 그래도 말씀드리지만 지금 이렇게 증시가 하락한다고 여러분 호재가 없는 게 아니에요 라는 얘기를 오늘 해드리고 싶은 겁니다. 미쓰리가 생각했을 때 여전히 미국 뉴욕 증시에서 부양책의 재료는 살아서 아직까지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낸시 펠로시 하원 의장이 다음 주말경 부양책 법안의 하원 표결 진행을 계획하고 있다. 그럼 다음 주 주말이면 2월 27일입니다. 그래서 하원 표결 진행하고 상원 가고 하면은 최종 목표가 3월 중순입니다. 물론 한계 효용 체감의 법칙이 작용이 돼서 3월 중순보다는 만약에 하원 통과하고 막 그렇게 되면 이 1조 9천억 달러의 이 부양책의 재료 약발은 점점 점점 힘을 뺄 겁니다. 예.
지금 시장은 백신 접종, 부양책으로 인한 경기 회복 기대와 시장에 이미 반영됐다라는 그 이야기가 서로 씨름을 하고 있다. 이런 평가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제가 오늘 제목을요, 지난번 3000포인트 지지하는 테스트와 지금 제가 방송을 녹음하고 있는 2월 19일 금요일 날 무려 코스피가 40포인트 하락해서 3045포인트, 그러니까 3000포인트를 또 이제 눈앞에 가까이 두고 있죠. 다른 점이 뭘까? 한번 제가 생각해 봤습니다. 제가 앞에서 여러분 패턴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 패턴이 얼마나 무섭냐면은요, 제가 선물 양매수에 대해서 가끔씩 설명해 드리는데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이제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 아주 단순하게 다른 거 다 제외하고 뭐 한 3100 정도 포인트에서 주식을 매수하셨는데 막 움직이고 막 처음에는 막 그냥 정신 없어요. 내 정신이 그냥 안드로메다로 날아간 것 같은데 요 놈을 가만히 보아하니까 어라? 3000이 깰 것 같은 불안감이 있었는데 3000을 안 깨고 3000을 지지하고 다시 올라가네? 그러면 이번에는 3300 갈 수 있나? 그런데 3266포인트 전고점은 뚫지 못해요. 우리는 이런 걸 전문용어로 뭐라고 하냐? 박스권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개인 투자자들은 아, 얼씨구 이거 보세. 그러면은 3000포인트는 안 깨네? 그럼 이런 그 경험이 몇 번 쌓이면은요, 데이터가 몇 번 쌓이면 어떤 매매를 하냐면 3000포인트 근처에 오면은 매수하고 3200포인트 가까이 되면 매도하고 또 기다렸다가 3000포인트 근처 오면 매수하고 합니다. 이게 여러분 이 패턴이, 야, 난 이제 드디어 증시의 방향성을 읽었어. 나 이제 주식이 뭔가 보이는 것 같아. 막 이렇게 막 그 유레카를 외치는 분들이 종종 계세요. 그런 패턴을 몇 번 이렇게 경험하신 다음에. 그리고는 이제 어떤 짓을 하시냐면 평소에 이제 한 1,000만 원 정도 매매하시는 분들이 그 패턴의 자신감을 가지고 이제 돈을 때려 넣습니다. 제가 그 시점에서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죠. 여러분, 주식은 절대 패턴을 읽히지 않습니다. 그렇게 몇 번 한 인간이 한 1,000만 원 가지고 이렇게 그냥 조금씩 돈 벌기 위해서 이렇게 장난처럼 매매하는 거는 허락을 하는데요. 마치 패턴을 읽은 것처럼 나 한번 해보자 그러고 돈을 때려 넣어가지고 그렇게 패턴 매매를 하려고 하면 증시는 너 딱 걸렸다. 그리고 방향을 바로 바꿔버립니다. 여러분들 항상 그거 조심하셔야 되고요.
제가 맹세컨대 여러분 어떤 증권 전문가도 어떤 애널리스트도 <laughs> 이런 얘기 못 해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정말 조금 재수없게 제가 좀 말씀드리면 유일하게 아마 이런 설명은 제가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자랑질 그만하고, 그러면 앞서 우리 3000포인트, 3002포인트인가 한번 갔었잖아요. 그때와 지금 3000포인트 근처까지 내려오는 지금 상황과 뭐가 다르냐? 그때는요, 여러분 잘 기억해 보세요. 게임스탑이 있었습니다. 예. 게임스탑 공매도 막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요, 게임스탑이 아니라 지금은 인플레입니다. 즉 그 얘기는 앞서 미국 증시가 조정받을 때 그것도 뭐 다른 재료가 아니라 한낱 듣도 보도 못한 게임스톱이라는 뭐 종목의 공매도가 어쩌니 저쩌니 하면서 그 게임스톱이란 종목 때문에 미국 증시가 조정을 받았고 우리나라도 같이 이제 휩쓸리면서 3000포인트까지 갔었고요. 이번에 지금 3000포인트 근처까지 내려오게끔 만드는 이 재료는 게임스톱 같은 게 아니라 조금 더 힘이 세고 강합니다. 그런데 미국은 아직까지 부양책이라는 한방이 있어서 덜 빠지는 거고요. 그 외의 국가들, 유럽과 대한민국은 그런 한방이 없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하락폭을 미국보다 더 많이 키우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항상 고민하셔야 될 게 뭐냐면 지금 시장이 아니라 늘 시장에는, 예, 뭐 나중에 제가 죽으면 정말 무슨 뭐 증시 격언처럼 남게 될 것 같은데, 여러분 시장에는요 비슷한 비율의 호재 악재가 있습니다. 단지 그들이 스포트라이트를 비치는 곳에 여러분들이 불나방처럼 달라붙기 때문에 그쪽만 보기 때문에 다른 거를 못 보는 거지, 시장은 항상 호재와 악재가 균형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금 시장이 너무 우울해 보인다면 보이지 않는 호재를 한번 찾아서 점검해 보시고, 지금 시장이 너무 좋다, 앞으로 더 간다, 이렇게 막 설레발 치는 때가 되면 보이지 않는 악재들을 찾아가지고 시장에 대비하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하게 되는 이 재료가 강중약 중에 어떤 강도로 시장을 지배하는지 이런 것도 두 번째로 점검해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부탁드리지만 여러분들이 그동안 매매해 오셨던 그 나쁜 습관들을 좀 쪽팔리지만 점검하시면서 매매 원칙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돈다방 미스리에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오늘 하루 나는 돈이 붙는 자석이다 라는 주문을 외우면서 남은 금요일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